응.
자, 보자 볼까요?
선생님, 오늘은 지각이
봅시다.
없어요.
이런 거 없고,
네. 선생님, 오늘은 지각.
나도 뭐야? 질문.
질문이요? <laughs> 57번 했을 때, 그때, 여기가 아니었어요.
네? 좀 이따 고치는 거야?
네.
모를 거 없어?
아, 89번.
89번?
이랑
그게 없지? 아니.
1학년 1학기 거지?
82번이랑 89번이요.
82번, 89번. 82번?
네.
자, 243에 x가 되면 y제곱인데 이 y가 5의 배수? 4의 배수래. 여기까지 이해돼? 243은 어떤 수냐라고 했더니 3의 몇 제곱?
3,
5제곱이에요. 그러면 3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x는 y의 제곱이 될 거야. 맞아.
네.
Y가 4의 배수.
그리고 y제곱이 4의 배수.
아, 네.
맞아. Y가 아니라. 이래? Y는 당연히 뭐예요? 제곱수인 것도 하고 y제곱이 4의 배수면 x는 뭐가 될 거냐면 3 곱하기 누군가의 제곱이 될 거예요.
네.
그럼 이때 y는 뭐가 될까요?
3,
3 곱하기 3, 3 곱하기 2.
3이 총 3개. 그리고 a도 되겠죠.
네.
맞아요. 그러면 y제곱값은 27의 제곱 곱하기 a의 제곱이 되겠죠?
네.
A가 얼마면 될까요?
A가 2,
A가 2가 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럼 x는 뭐가 될까요?
A가 2면 X 12.
3 곱하기 4가 되겠죠. 그래서 x는 12.
네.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
27의 제곱 곱하기 4가 될 거고 4의 배수 맞죠? 그러니까 헷갈리는 건 이제 3 곱하기 16 하는 경우가 생겨서 48 생긴 경우가 생길까 안 생길까?
네.
생기겠죠. 이거 말장난에 좀 놀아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89번?
네.
6짜리 카드가 있죠.
네.
곱으로 뭘 만든다고요? 자연수를 만든다고요. 그럼 결론에 제일 큰 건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7까지 가는 거잖아. 맞아, 틀려?
네.
네.
이거에 뭘 구하라는 거야?
약수.
약수.
그럼 약수가 아닌 게 정답인 거 아니야?
아, 400, 아, 3,
네.
자, 확인해볼까요? 1번에 뭐라고 써있어요?
52.
50이라는 숫자는 2 곱하기 5의 제곱이니까 이거 약수 맞죠?
네.
2번에 뭐라고 써있어?
63.
63은 뭐예요? 3의 제곱 곱하기 7이니까 가능하죠?
네.
3번에 뭐라고 써있냐면 378은
370. 안 돼.
왜 안 돼요?
아, 2,
3이 몇 개 필요하냐면 3개 필요해요. 그래서 약수가 아니라 배수도 아닌 3이 3개나 들어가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3번.
약수도 아니고 배수도 아니고.
배수도 아니고. 반면에 4번은 450이라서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니까 충분히 약수가 맞죠.
2,
마지막 5번이죠. 얼마야? 525죠?
네.
얘는 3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7이니까 약수가 맞더라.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그럼 오답풀이 끝.
우리 겸이는 참. 아! 오늘 3시죠.
김경 왔는데 물어볼 거 더 있으면 어떡해요?
지금 받아야죠.
아, 언제쯤 오지?
자, 저번 시간에 나왔던 데가 어디?
4.
84번까지였죠?
94번 아니에요?
94번까지. 지금부터 나가면 되죠.
103쪽, 103번까지?
16페이지에 얘들 97번을 풀어주세요.
네.
힌트는 약수의 개수가 똑같다고 했어요. 뭐 개수?
약수의 개수.
X의 값을 보여주세요. 구하셨으면 저를 불러주시면 됩니다. 두 명밖에 없어서 정말 빠르게 푸. 288은 12 곱하기 12 곱하기 2예요. 녹화 잘 되고 있니? 정답.
에, 에, 오,
맞는 것 같은데?
네,
뭐다.
아,
자, 노트 피시고요. 넌 20반에서 식이 없는 것 같은데?
음.
자, 해볼게요. 빨리 여기까지 쓰세요. 한 줄 떼어야 돼요. 밑에다가. 굉장히 아름다운 놈 같으라고. 썼어? 288을 소인수분해하면요. 2의 몇 제곱?
네,
몇 제곱?
4,
4제곱은 5제곱.
아, 5,
3의 제곱이 됩니다.
5, 아.
그래서 약수가 가로가 6개, 세로가 3개에서 총 18개가 나옵니다.
그럼 얘는 약수가 몇 개? 3개. 약수가 2개. 몇 개 여기까지가?
2, 아이,
아이, 그냥.
16개니까 18개 나오려면 몇 개 필요해?
1,
해.
3개가 해야 18개 될 거 아니야? 그래서 x가 얼마다?
2,
2다. 이렇게 쓰면 완벽한 식이 됩니다. 써라. 자, 1단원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103번을 하기 전에 약수의 개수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약수의 개수가 특별한 경우는 1, 2, 3, 4, 5, 6, 7 이렇게 간다고 쳐볼게요. 어떤 애일까요? 약수 개수가 한 개.
1.
1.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됐죠? 그럼 얘는 무슨 말이에요? 소수란 얘기 됩니다. 그럼 세 개의 경우 뭐가 될까?
합성수.
얘는 근데 수,
제곱.
소수의 제곱만 됩니다.
겸이다. 지각생.
괜찮아. 줘.
네, 네, 아, 네, 아, 아니지.
2학년. 1학년. 어? 1학년. 뭐?
어,
주세요.
어, 아니,
수.
주말평가도 안 한 것 같아. 주말평가도 안 했고,
평가도 안 했고.
숙제도
안 했고.
덜 했고,
했고.
어, 아, 아,
정가 입고 있어가지고 별 타격이 없는.
잘 쓸게.
아,
우리 딸이 좋아할 거야. 눈치채 떼는 데가 어딨지?
좋겠고.
아, 여기 있다.
아,
앉아. 한 페이지 글자 없는데 숙제도 안 했어? 너무했지?
예,
왜 숙제 안 했어? 아버님께 말씀드려서 남아서 할래, 숙제?
예,
왜 그러냐?
예.
완전 틀립니다.
봅니다. 너 태권도 가야 된다고 했지?
네.
너 사진 좀 보내줘. 나 숙제할 테니까.
네.
자, 다시 한번 말할게요. 소수의 제곱일 때 약수가 몇 개라고요?
네.
3개입니다. 우리 모르는 약수가 4개잖아요.
네.
여기서부터가 되게 중요한데. 됐나요? 그 전에 홀수개가 되게 중요해요. 무슨 개?
홀수
이건 어떤 경우가 약수가 5개가 될까요?
소수의 4제곱.
이거밖에 안 돼요. 얘는 소수의 6제곱밖에 안 됩니다. 8개도 있고 9개도 있을 거 아니에요? 특별히 9개는 좀 이해 좀 가요. 이게 가지수가 두 가지예요. 몇 가지? 어떻게 두 가지냐면 소수의 8제곱이 돼도 9개 맞죠? 소수의 제곱 곱하기 소수의 제곱이 나와도 9개가 돼요. 소수로만 얘기할 수 있는 문제가 보통 홀수개일 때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3개, 5개, 7개, 9개. 9개짜리 할 때 요걸 많이 놓쳐서 많이 틀리는 거예요. 실제로 하게 되면. 이해돼요?
네.
자, 그럼 소수의 제곱 곱하기 제곱을 한번 불러볼까요? 누가 있을까요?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인 36은 약수가 몇 개라는 거예요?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9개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3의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도 100이잖아요. 맞죠?
네.
얘 또 약수가 몇 개? 9개. 이해돼 안 돼요? 그러니까 굳이 쓰지 않아도 안다는 거지. 그러면 약수가 지금 나왔던 4개거나 6개인 경우가 특별하게 따로 봅니다. 근데 실제로는 위에를 잘 보셔야 돼요. 뭐를 잘 본다고요?
위에.
위에를 잘 보세요. 4개가 되려면 1 곱하기 4거나 2 곱하기 2죠.
네.
6이 되는 경우는 1 곱하기 6이거나
2 곱하기 3.
실제로는 여기에서 깔린 거예요. 약수가 하나 나온 경우는 1밖에 없으니까 얘는 소수의 몇 제곱?
네.
5제곱이거나 소수 곱하기 소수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노란색을 이해하면 파란색 이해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집중해주세요. 그럼 여기는 뭘까요? 소수의 몇 제곱? 세제곱이 되거나 소수 곱하기 소수가 되거나. 실제로는 잘 보시면 이 소수의 개수가 합성수일 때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실제로는 이런 거에 따라온 거죠. 그럼 8개는 어떻게 될까요? 8개.
8개는
1 곱하기 8이거나 2 곱하기 4거나 이거밖에 없죠.
2 곱하기 4. 네.
1 곱하기 8이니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소수의 7제곱이 되거나
소수의 7제곱.
음.
소수 곱하기 소수의 4제곱, 4개인 거 모르겠어요. 이것도 있죠? 하나 빠진 거죠, 그러니까.
네, 저 한 번만, 한 번만.
네? 네, 일단 보세요. 마저 할게요. 2 곱하기 2 곱하기 2도 8이 되죠?
네.
그러니까 소수가 몇 번 곱해도 돼요?
세 번 곱하게 되죠. 다시 한번 노란색만 보세요. 1인 건 약수가 몇 개? 하나죠. 소수는 약수가 두 개예요. 소수가 세 개인 경우는 유일하게 소수의 제곱만 됩니다. 다음에 다섯 개인 경우는 5 곱하기 1밖에 없으니까 소수의 4제곱밖에 안 돼요.
음,
7개인 건 소수의 6제곱밖에 안 되고요. 왜냐하면 이 개수가 되게 특별한 경우잖아요. 그러니까 2, 잘 보세요. 3, 5, 7이 다 뭐예요? 얘도 소수예요. 개수와 소수일 때, 알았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1 곱하기 나밖에 안 된다는 거야, 약수의 개수가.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럼 여기도? 근데 얘는 9는 소수가 아니잖아요. 9는 뭐예요? 합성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1 곱하기 뭐가 되거나 9가 되거나 아니면 3 곱하기 3이니까 소수의 3개인 경우 뭐예요? 소수 제곱이라며. 소수의 제곱을 곱한 거고, 물어본 얘는 약수가 몇 개라고 했어?
X,
4개라고 했죠. 4개인 경우는 뭐예요? 그러니까 1 곱하기 4거나 2 곱하기 2죠.
음,
그러니까 소수의 세제곱이거나 소수 곱하기 소수죠. 8개가 돼버리네. 몇 개?
여덟,
세 가지 약수가 몇 개예요? 8 자체가 원래 1 곱하기 8이거나 2 곱하기 4,
여, 2 곱하기 4.
2를 3번 곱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알아야 4개 되는 거죠.
아,
그럼 이거를 풀어보세요. 약수가 몇 개라고 했어요?
네.
4개고 K는 뭐보다? 60 이하입니다. 시작.
아, 이하가 아니라 그냥 작은인데요.
작은 이면 빼고. 빨리. 103번. 힌트 하나 줬죠? 오른쪽에서. 저씨 김경씨. 뭐 쉬는 시간에 쉬지 말고 계속 문제 풀어왔어?
예.
다 했어요?
아니, 뭔지.
약수가 4개인 거 이거잖아요. 하라고. 하라고.
아, 빨리 써서 하라고. 틀려도 네가 틀려도 봐야 돼. 언제 안 하냐.
음, 어.
아무것도 안 쓰고 못 봤네. 죄송합니다. 지우시고 노트 피세요.
아, 나 그다음에.
잘 쓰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소수들을 나열해주는 것도 일종의 방법이고요.
노트가 어딨지?
다른 문제 풀고 있어. 하더라고. 다 했냐? 못 해먹거냐?
음.
다 하셨어요? 너는 진짜 숙제를 안 하니까 뭘 할 건데? 어? 뭐 한 거야 도대체 이거? 어? 숙제 많이 해놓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안 해놓으면 어떡해, 씨. 1학년 될 거야, 안 될 거야? 숙제를 왜 안 해, 임마? 토요일에 안 나왔던 게 저희 쟤는 둘이지, 어차피. 야, 포기?
아, 예.
정확하게 나왔어, 다?
아, 정확한 건 아니.
그러면 써. 일단은 그 정답은 맞습니다.
이게 왜 맞아요?
하지만 풀이가 맞다고 말씀 못 드리겠고요. <clears throat> 쓸게요. 여기까지 쓰세요. 똑같이. 이렇게 되다. 드디어 쓰는 거야, 이거.
어, 위에 거 안 썼네.
네, 약수 4개로 써서 K는 60보다 작다고 써놓으셔야 되고 60 밑에다가 이렇게 소수들을 싹 썰어주면 돼요. 그리고 줄줄 두 줄 정도 떼시면 되고요. 왜 더 안 썼을까요? 31 같은 거.
어차피 곱하기 2 해가지고 60 넘으면
넘어서 안 쓴 거예요. 자, 이렇게 쓰고 나니까 어때요? 무식하게 푼 거 같죠?
네.
맞아, 틀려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2의 세제곱은 8이기 때문에 60 미만이 맞고요.
3의 세제곱은 27이
그건 27이니까 되지만 5의 세제곱은 125에서 안 돼서 이런 모양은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2개,
이게.
소수 곱하기 소수라고 했잖아요. 자, 2를 썼으면 3부터 시작해서 2 곱하기 29까지 가능합니다. 총 몇 개일까요? 세 문제, 3개, 7개, 얘는 9개.
9개,
자, 3으로 시작한 거 제일 작은 게 어디까지 될까요?
3 곱하기 5부터 3 곱하기 20, 아닌데
3 곱하기
아,
24.
3 곱하기
그런데 왜?
어?
19까지 되죠.
아,
맞아, 틀려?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자, 제일 작은 게 5라면 5 곱하기 7부터 시작하겠죠? 5 곱하기 11이 되죠?
네.
이건 두 개예요. 맞아요? 그러면 제일 작은 게 7, 7 곱하기 11이 돼요?
아니요.
더 이상 되는 게 없어요.
없어요. 다 더하면 19개.
자, 여기는 몇 개?
7개.
17개. 정답이 이래서 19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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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틀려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쓰는 거 중요하고 이렇게 쓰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맞아, 틀려요? 이걸 다 쓰면 네가 뭐 하는지 니도 모르잖아요. 그럼 오른쪽에 써준 거는 충분히 힌트를 많이 준 거죠. 김경희 씨. 아니야, 괜찮아.
아,
왜 안 했어? 왜 안 했냐고, 씨. 됐다.
예,
아, 휴대폰을 바꾸고 싶었구나. 우리 아들 걸로 바꿔줄게.
아니,
우리 아들 거 게임도 안 들어가.
네?
키즈폰.
네, 키즈폰이어서. 바꿔줄게. 원하는 거 그거 아니었어? 소인수분해가 끝났습니다. 무슨 분해?
어,
네, 시스템이 남았죠?
도인수.
네.
시스템 총 문제수가요. 6개, 그리고 7개, 그 다음에 8개. 몇 개예요, 다 해서?
누구랑?
21개죠.
와.
그러면 오늘 시스템은 113번까지요. 몇 번까지?
113번.
몇 번부터? 195번부터 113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최대공약 실수공배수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최대
네, 빠르게 빠르게 23페이지를 처리해 봅시다. 괜찮나요?
네.
빠르게 설명 할게요. 저희는 125번에 몇 번? 보세요. 155번? 23페이지요. 피세요. 4번입니다. 16과 얼마였어요? 20이죠. 앞에 앞에. 16과 20이죠?
네.
최대 공약수 구할 거예요. 최대 공약수 뜻이 뭐냐면 앞에 보세요. 이걸 왜 가르쳐 줄까요? 최대 공약수. 약수들 중에서 가장 큰 최대 공약수라고 해요. 속뜻을 보면 약분할 수 있는 가장 큰 수입니다. 얼마?
네.
말해.
예?
8로 나눌 수 있어, 둘 다?
8, 아, 아, 4,
약분한다는 정답이에요. 그러면 최대 공약수를 알았으니까 공약수는 얼마일까?
1, 2, 4.
얘 약수예요. 나머지는 의미가 없어요. 됐죠? 서로서로 뭘 거야?
나노.
최대 공약수가 1이네.
약분할 수 없는 거. 그러니까 난 지금 속뜻은 뭐냐면 정확한 말이 그 말이 맞아요. 최대 공약수가 1인 게 맞고요. 속뜻은 이런 뜻이에요. 약분할 수 없는데? 이렇게 되면 돼요. 됐죠? 서로소인지 판단할 때 중학교 2학년 1학기 때 배웠던 3의 배수법을 아는 게 더 중요합니다.
서로 맞나?
자, 999하고 37 약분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요?
네.
999하고요. 37이요.
그,
돼.
둘 다 37 배수던데.
네, 맞아요. 이유는? 얘가 9 곱하기 111이거든요.
네.
9 곱하기 얼마야? 3 곱하기 37이에요. 그럼 최대공약수가, 이건 최대공약수 37이어서, 그죠?